안녕하세요, 온쌤입니다. 오늘은 곱셈을 이용한 문살곱셈 한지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곱셈하는 거 정말 어렵지요? 우리는 계산기로 계산을 하면 되지만 옛날 사람들은 어떤 방법으로 셈을 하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나라마다 생활 속의 도구를 이용하여 계산하는 방법 중 특별한 계산법을 발견했다 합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으로 고대 이집트의 곱셈 방법, 두 번째 영국 수학자 네이피어가 고안한 방법, 세 번째 인도의 격자 곱셈법, 네 번째 중국의 문살을 이용한 곱셈 방법까지 각 나라의 곱셈법은 어떤 원리를 이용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집트로 가보겠습니다. 고대 이집트 곱셈법은 구구단을 사용하지 않고 이로 나누어 곱하는 것과 덧셈을 가지고 두 수를 곱하는 방법입니다. 이집트 곱셈법은 첫 번째 수를 이의 거듭제곱들의 합으로 분해하고 두 번째 수의 이의 거듭제곱에 대한 표를 만들어 첫 번째 수와 두 번째 수의 곱을 구합니다. 어떤 지역에서는 이 방법을 아직도 사용한다고 합니다. 곱셈식에서 앞에 있는 수를 일과 이의 거듭제곱의 합으로 이루어지도록 그 수를 찾습니다. 즉 이십오는 일 더하기 팔 더하기 십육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일, 팔, 십육의 숫자 왼쪽에 V로 표시합니다. 곱셈식에서 뒤에 있는 수를 십삼을 계속 두 배씩 해서 나온 값을 차례로 아래에 씁니다. V 표시한 곳에 해당하는 십삼의 배수값 십삼, 백사, 이백팔을 모두 더한 값의 곱셈의 결과입니다. 즉 이십오 곱하기 십삼은 십삼 더하기 백사 더하기 이백팔은 삼백이십오입니다. 이 곱셈법은 이진법과 분배 법칙을 이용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십오 곱하기 십삼은 일 더하기 이의 삼 승 더하기 이의 사 승 곱하기 십삼.
이것은 일 더하기 팔 더하기 십육 곱하기 십삼은 십삼 더하기 백사 더하기 이백팔은 삼백이십오와 같이 계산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영국으로 가보겠습니다. 영국의 수학자인 존 네이피어가 곱셈과 나눗셈을 정확하고 빠르게 계산할 수 있는 도구를 발명하였다고 합니다. 네이피어 막대로 알려진 이 도구는 일 단부터 구 단까지의 구구단이 차례로 적힌 막대로 각 칸을 대각선으로 나누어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를 구분하였으며 바다 올림이 있는 곱셈도 쉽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인도의 격자 곱셈법은 갤로시아 곱셈법이라고 합니다. 옛날 인도 사람들은 바둑판처럼 가로와 세로가 일정한 간격으로 되어 있는 격자 모양을 이용하여 곱셈을 계산하였습니다. 격자 모양 위에는 세 자릿수를, 오른쪽에는 곱하는 두 자릿수를 쓰고 격자 안에는 대각선을 그립니다. 위와 오른쪽의 각 숫자끼리 곱을 구하여 위쪽에 곱의 십의 자리 숫자를, 아래쪽에 일의 자리 숫자를 씁니다. 각 숫자끼리 곱을 다 쓴 후 대각선을 따라 같은 위치에 있는 수의 합을 구하여 사각형 바퀴 쓰고 위쪽부터 차례로 쓴 수가 곱셈식의 결과입니다. 삼백이십오 곱하기 사십삼은 만 더하기 이천 더하기 천구백 더하기 칠십 더하기 오는 만 삼천구백칠십오입니다. 네 번째, 중국의 농부가 문서를 보고 발견했다는 설이 있는 문살 곱셈법은 문의 문살과 분살이 만나는 점을 이용하여 계산하는 곱셈으로 각각의 선이 만나는 곳에 점을 찍고 그 개수를 더하여 계산합니다. 십삼의 각 자릿수에 맞게 위쪽부터 한 줄, 세 줄을 긋습니다. 이십사의 각 자릿수에 맞게 왼쪽부터 두 줄, 네 줄을 긋습니다.
가로선과 세로선이 교차하는 곳을 점으로 표시하고 각 자리별로 점의 수를 세고 덧셈을 하여 구합니다. 십삼 곱하기 이십사는 이백 더하기 백 더하기 십이는 삼백십이. 이렇게 문살을 이용한 문살 곱셈 한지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쌤은 이렇게 문살곱셈 한지등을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쁘게 만들기를 바라며 오늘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